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울경 메디닥터입니다. 오늘은 부산 동래구 사직동의 병원임대 매물을 소개드립니다. 횡단보도 네 개를 물고 있는 최고 요지의 메디컬 빌딩입니다. 주변의 건물들을 보시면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자리입니다. 건물 사 층 전용면적 육십이 평으로 귀하게 나온 자리입니다. 내부로 들어서면 계단과 엘리베이터가 눈에 들어옵니다. 입주사가 많음에도 건물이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사 층 임대 공간은 현재 공실 상태이지만 철거는 안 되어 있습니다. 병원 입점 시 건물주께서 무상으로 철거할 예정입니다. 메디컬 입지여서 병원들이 함께 시너지를 내기에 좋습니다. 매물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